우리가 그 어디 그 집에 가운이라고 이렇게 일찍 집에 가고 싶다. 요새 집에서 방콕족이 많잖아요. 이제 멍청한 사람이 한자를 또 해석을 하게 그냥 가차 글자만 가져와서 일찍 집에 가고 싶다. 여기 끝나고 나서 집에 가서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돌아다니지 말고 잘못하고 돈도 못 벌면서 코로나 걸리면 골로 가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디지털화해서 명함 보내기. 그리고 모르면 아는 척 하지 말고 다 배워야 돼요. 저 홍 누나 배웠어요 다? 명함 안 만들었어요? 그래서 미래가 없는 거야. 여기 무드로 나오세요. 일 안 해도 돼요. 우리가 꼭 실천해서 성공하자. 꼭 오늘 해야 될 걸 내일로, 실패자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오늘 해야 될 일 내일로 무조건 미룹니다. 나 같은 놈이. 우리는 술 먹는 거 빼놓고는 될 수 있으면 다 미룹니다. 우리가 효과적인 배움을 위한 5가지 꿀팁. 지금 일하는 분야와 관련된 배움부터 시작하라. 내가 전자명함 솔루션을 다시 하면서 PPT나 이런 거 동영상 만들기 이걸 다시 공부하고 있어요. 왜? 고급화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되는 것은 내가 필요한 것을 공부하기 때문에 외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전자명함에 내가 나를 멋있게 표현하기 위해서 공부해야 돼, 안 해야 돼? 파워포인트 만들기, 동영상 편집 기술 이런 것들을 배워놓으면 좋겠죠? 근데 이걸 어디서 배우면 되냐면 학원 다닐 필요 없어요. 영재 형처럼. 어디서 공부하면 돼? 유튜브 동영상 편집 치면 딱 나와 있어. 그리고 맞는 동영상 있으면 100번 봐. 외워져 버려. 그리고 편집기가 우리 명함 안에 저 밑에 다 있어요. 동영상 만들기나 이런 거 다 있다고. 두 번째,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이걸 아까 집중해야 돼. 막 돌아다녀. 아직도 정보 찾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정보 찾아, 정보가 없어서, 회사가 없어서 성공 못했어요? 회사는 날마다 하루에 300개씩 생겨나요. 한 달 이내에 299개씩 망해요. 안 망한 회사 찾으러 여러분 능력이 없어가 못 찾아요. 하루도 그러지. 라이벌을 찾아라. 내가 누구를 따라잡을란다 여기에. 응? 없으면 만들어라. SNS로 당신의 배움을 누군가한테 선포하라. 나는 20년 4월 1일부터 딱 한 달간 프로모션을 겁니다. 명함. 4월달 명함 100명 만든 사람 소개수당 30만 원을 주려고 그래요. 보너스로 시상을 걸라 그래요. 100명. 이게 명함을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명함에 좀 이따가 룰이 나오지만 명함은 내 거는 뿌리는 것이고 네 거는 만들어서 보내주는 거야. 그리고 100명 만들어갖고 좀 지가 쓰게 만들어. 오늘 보내준 것이 마음에 안 들 수 있잖아요. 아까 그 사진 5장하고 동영상 올려주면 뿅 갈까 안 갈까? 가. 왜? 지거 사진에다가 움직이는 글씨 못 만든 사람이 더 많아요. 교수님 그래요 안 그래요? 알면 아무것도 아니요. 저는 이미숙이하고 조명선이가 그 멸치에서 앱 만드는 거 보고 우리 회사가 1년 이내에 전국을 석권한다는 것을 저는 확인을 했어요. 어? 이미숙이도 만들 수 있는, 조명선이도 만들 수 있는, 얼마나. 나는 오익한 교수가 만들 때는 감동 안 받았어요. 왜냐하면 지가 똑똑하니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숙이까지도 만드는, 이 광고했다. 조명선이도 만드는. 그래서 제가 조명선 대표한테 어제 염색제를 만들었어요. 그 염색제 보고 놀래. 이거 최 회장 이거 장난한 거지. 그게. 아니 조명선이가 진짜 만들었다니까. 이게 조명선이한테 확인하는 거야. 어? 조 대표 진짜 네가 만들었어. 이게 내가 만들었. 믿겠어요 안 믿겠어요? 조명선 실력을 아직 안 믿죠. 그래서 제가 멸치앱을 들어가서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만든다 하니까 기절해버린 거야. 카톡을 아무나 카톡 깔면 카톡으로 톡을 하잖아요. 그래 안 그래? 오 교수님처럼 천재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영가지도 한다 그 말이에요. 멸치앱에 들어가서 룰만 알면 여러분 거 제품 동영상 딱 만들어야 돼. 그러면 오늘하고 일주일간은 무조건 만들어야죠. 여기 돈 벌어주는 곳이 아니에요. 공부해야 되는 곳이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공부를 반드시 어떤 일을 하더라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에서 나온 히로유키라는 친구가 만든 5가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방식, 여기에 나온 5가지 문구입니다. 이것을 더 우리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습관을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습관, 신호, 반복 행동, 보상. 습관을 바꾸려면 습관 고리를 찾아라. 내가 하기 쉬운 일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신호를 잡아내고 다양한 보상을 실험해보고 주변에 함께할 사람, 동역자를 찾아라. 2명만. 내 거 명함 만들어서 보내는 거예요. 내 거 명함.
오늘 명함하고 내일 명함이 달라져 있어요. 내 수준의 오늘치를 캡처해놔요. 1년 뒤에 내 명함이 얼마나 발전해 있는가. 왜? 다양한 기법을 넣을 수 있죠. 본사에서는 틀을 더 멋있게 만들 것이고, 여러분들은 사진이나 동영상, 남이 보내준 동영상 정말 감동 먹었다. 그러면 유튜브에 올리는 방법도 알아야 돼. 유튜브 올리는 법을 내일 강의를 하려고 그래. 유튜브 올리는 법. 왜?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알면 아무것도 아니야. 안 올려봤죠? 올리려고 생각도 안 해봤잖아. 제가 보낸 동영상 내 거 계정에다 올려요. 그래갖고 또 보내. 구글의 계정에 구글, 세계 최고 회사 구글의 계정, 우리나라 폰은 안드로이드가 99%니까 구글 계정 여러분 다 있어요. 근데 구글을 안 써요. 지가 아이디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아. 알아요, 몰라요? 구글 써요? 어? 이렇게 천재들은 써요. 그래서 돈 벌죠, 미주는. 미숙이는 다음 쓰잖아요. 다음 쓰는 애들이 항상 돈을 다음, 다음, 다음에 들어와. 나는 뭐 쓴지 알아요? 나도 다음 써. 우리가 웬디 우드라는 사람이 말한 5가지 습관 설계 방식이 있는데, 첫 번째, 일본이 사라졌어. 내일 올릴게. 우리가 선물하라. 무엇을? 명함을. 어? 명함을 선물하라. 명함을. 어제 반짝반짝하게 공부해봤어요. 이렇게 딱. 어? 어? 뭐를? 명함을 선물하라. 그리고 사진을 아까 2020년 4월 1일부터는 명함엔 숏 40이 2만원으로 바뀌고 소개수당 10,000원으로 바꾸겠다. 3 곱하기 40 광고 보기도 되고 본인 200포인트도 있다. 언제? 일주일 후입니다. 이게 지금 나는 그때 2만원짜리를 헐란다 하지 말고 지금 하고 4월 말일까지 한번, 왜? 소개수당 반 있으니까. 그러면 일주일 이틀 배우니까 나 같은 놈도 만드는데, 에? 여러분들이 일주일 뒤부터 나는 만들란다. 오늘 여러분들이 오전에는 무조건 이거 만들기를 해야 돼. 방아착 내려놓아라. 다 내려. 오늘까지 돈 못 버는 모든 행동들을 다 버려라. 딱 우리 로직은 뿌려라 내 명함, 보내라 네 명함. 네 거 명함 만들어서 보내줘 본 거예요. 에? 그러면 아까 이쁘게 그 사람 회사 마크라든지 이런 거, 삼성 그러면 마크 어디서 찾으면 돼요? 예, 삼성 마크 좀 보내줘. 삼성 생명 다니는 애한테 보낼 필요 있어 없어요? 없어. 구글이나 네이버에 그 삼성 마크 있어요 없어요? 있어. 그 마크 넣어가지고 이름까지 넣어가지고 해주면 된다고. 어? 뿌려라 내 명함, 보내라 네 명함.
그리고 강촉매 마스크 미래를 바꾸다. 저는 여러분들이 4월 1일부터 지금 나는 두 명만 일하는 시리즈를 4월 1일부터 시작하려면 4월 1일 날 매출액 무조건 쳐야 돼요. 제일 싼 것이 마스크입니다. 마스크 10개 사가지고 다 쓰려고 하지 말고 하나씩 선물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2달 반 동안 최고 제품은 마스크예요. 그리고 염색제를 내일 모레 넣으려고 그래요. 지금 자료를 만들면. 그래서 4월 1일부터 염색제, 어? 뭐 영재 같은 사람은 할 필요 없겠죠. 왜냐하면 지 머리니까. 미숙이는 준다 해도 안 가져가겠죠. 왜? 우리는 검은 머리니까. 근데 나머지 염색할 사람은 세계 최고 염색제 기분 좋은 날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요. 근데 황치를 넣고 세계 최고 염색제를 만들어 놓고 출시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분 좋은 날 샵 350개가 이쪽으로 다 턴해 옵니다. 그게 가맹점 사용처입니다. 전국에. 그래서 거기하고 세계 최고 네트워크 회사하고 조인해가지고 삼각편대로 조직을 가맹점을 만들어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지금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잘 파악해서 여러분들이 다 돈 버는 세상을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